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어, 오늘 만들 요리는 로스트 치킨입니다. 로스트 치킨을 만들고 그 육즙과 기름기를 가지고 그레이비 소스를 만들 거예요. 치킨 스톡을 전혀 쓰지 않고 로스트 치킨을 할 때 나오는 그 육즙과 기름을 가지고 그레이비 소스를 만들 겁니다. 화학 첨가물 아예 없이. 하지만 뭐 제가 쓰는 닭에는 뭐 화학 첨가물이 되게 많겠죠. 이미 뭐 항생제에 절여 있겠지만 어쨌든 저는 안 쓸 겁니다.
아 진짜예요?
예.
아니 이거 가짜뉴스 아니에요?
예? 아니, 닭에 당연히 항생제에 절여 있겠죠. 네. 아, 닭장에서 왜 살아남으려면 어쩔 수 없잖아요.
아 그건 그렇겠죠. 예.
항생제 받고. 네. 뭐 우리도, 우리도 항생제. 자, 하실까요? <laughs>
<laughs> 아니 아시죠 빨리.
자, 간단합니다. 치킨, 그 다음에 양파, 마늘, 레몬, 그 다음에 뭐 가금류와 아주 잘 어울리는 로즈마리. 네, 로스트 치킨 간단해요. 그냥 재료 넣고 이렇게 오븐에 넣고 그냥 구우면 끝입니다. 일단 양파 손질부터 사분의 일 토막, 껍질 채로.
껍질도?
네, 껍질 채로. 아니, 껍질에서 향이 많이 나니까 마늘도 쪼개줄게요.
마늘도 껍질째로 쓰나요?
네, 마늘도 껍질 채로 쓸 거예요. 어차피 나중에 다 걸러낼 거예요. 안 먹을 거예요. 네.
아
세 개, 세 개만 이렇게 밖에 이렇게 놔두고, 그 다음에 레몬. 레몬은 반만 쓸게요. 보시니까. 자, 닭에 요 구멍에 레몬을 먼저 넣어볼게요. 레몬 넣고 나중에 구우면서 이렇게 레몬 향이 퍼지게 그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그렇게 될 거예요.
<laughs> 마늘 두 개, 마늘 두 개, 세 개는 그냥 여기 놔두고 두 개는 안에 넣어, 넣어줄게요.
불길한 예감이 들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음, 로즈마리도 안에 넣어주겠습니다.
그냥 향을 위한 거죠.
네, 뭐 향 내는 거죠. 훈연 향을 좀 입힐 거거든요. 오븐에서 훈연, 훈연 향을 낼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바로 이렇게 좀 태울게요. 여기 로즈마리랑 마늘을.
오,
음, 좋아. 이 로즈마리 탄내, 마늘 탄내 좀 나고, 네, 육즙이 좀 같이 이게 만들기 위해 좀 자세를 좀 조신하게 만들어 놓을게요. 다리를.
아 끝까지 포기 안 하네.
<laughs> 아, 그 멘트분은 포기했잖아.
아, 오븐에 한 이백 도 되나?
앞에 멘트. 이백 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짜잔! 올리브오일로 좀 마사지를 할게요. 마사지를 좀 세게 해주세요. 이게 약간 근육들이 연해지게. 사실 이렇게 고기가 좀 그거 할 수도 있거든요. 근육이 뭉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다음 소금. 네, 소금 반.
아, 후추 쳐좀.
몇 그램이요?
뭐 후추? 이 그램. 아, 소금 삼 그램. 네.
자, 이 그램의 후추가 묻어있죠?
네, 정확합니다.
어, 아니, 다 드세요.
이백 도에 이십 분, 백팔십 도에 사십 분.
아, 오케이.
네.
예.
이십 분마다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적셔줄 거예요. 겉이 너무 안 말라 비틀어지게. 이렇게. 아, 냄새 벌써 좋다. 아, 이십 분 정도 남긴 상태에서 버터를 잘라서 올려놓을게요. 좀 버터를 오래 구우면 약간 타는 맛이 나는데 좀 신선한 이 버터의 크리미한 향을 넣기 위해서. 그리고 버터도 됐어. 이제 마지막.
이제 좀 마음에 드나 보네요.
응?
이제야 얼굴에 미소가.
자, 다 됐습니다. 오븐에서 뺀 상태에서 좀 레스팅을 할게요. 한 십 분 정도? 네. 뭐 스테이크 레스팅 하듯이 이것도 고기가 두꺼우니까 육즙이 골고루 퍼지게 지금 육즙 같은 거 다 빼주고 좀 레스팅 더 할게요. 닭 육수랑 이렇게 닭 기름이랑 그 다음에 뭐 야채, 허브들을 가지고 그레이비를 만들게요. 밀가루 두 스푼 정도 넣고 소스처럼 이렇게 좀 점도를 만들기 위해 물 한, 음, 한 컵만 더, 물 한 컵 반 이거를 끓일게요. 화학 첨가물을 넣지 않을게요. 화학 조미료, 뭐 스톡 이런 거 넣지 않고 우리는 홈메이드 그레이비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좀 끓기 시작하면 그 밑에 달라붙어 있는 그 농축된 그 육수, 육즙 같은 걸 좀 긁어주세요. 원래 서양 요리할 때 퐁, 퐁이라 해가지고 밑에 이 달라있는 육수 같은 거 이렇게 긁어서 육, 육수를 내거든요. 좀 끓으면 건더기는 그냥 다 건져줄게요. 농도만 맞춰주시면 돼요. 너무 타지 않게 중불로. 일단 끈을 다시 벗겨주고, 자, 어느 정도 점도가 생기면 이렇게 이제 불을 끄고 식혀주시면 됩니다.
어, 씨에프 찍으세요?
좋아요. 확실히 오븐구이, 통구이 하면 확실히 부드럽거든요. 그레이비 소스, 당연히 닭 육수, 그 닭 온연한 맛도 나고, 그레이비 소스 닭 맛을 좀 농축시켜서 닭이랑 근데 기본적으로 진짜 아주 잘 어울립니다. 아, 너무 부드러워 근데 진짜. 그냥 소스 따로 만드시지 말고 그레이비 소스 꼭 육수 남은 거 소스 만들어서 만들어 먹길 바랍니다. 안녕.